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하는 함태옥입니다. 자, 오늘은 교재 구입과 개강에 대하여, 수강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재는, 교재는 별도로 매매합니다. 즉, 별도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미 공지드린 대로 기본 단원별 문제집 전부 다 별도로 구매하셔야 돼요. 기본 단원별 문제집 현재 삼만 오천 원이고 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천오백 원 하고 있습니다. 택배비는 출판사가 부담합니다. 택배비는 출판사 부담입니다. 이 부분 택배비 별도 부담 없습니다. 예, 출판사가 부담하니까 별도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다음, 기본 단원별 문제집 다음에 심화과정, 심화과정 문제집, 심화과정 문제집 앞으로 출간할 예정입니다. 출간 예정. 출간 예정이고 금액은 대략 삼만 팔천 원 예상하고 있습니다. 출간 예정이니까. 그 다음에 이거 앞으로 출간하면 공지합니다. 공지. 지금처럼 이렇게 출간된다고 공지할 거예요. 왜 그러면 출간 아직 예정이냐? 기본은 다 돼 있습니다. 기본. 기본은 완료. 심화과정 문제집 기초는 전부 다 완성이 돼 있어요. 그런데 왜 지금 출간을 못 하느냐? 업무 방법서가, 업무 방법서, 우리는 업방이라고 부르죠. 이걸 줄여서 업방. 업방을 농금원에서 이월 중에, 이번 이월 중에 발표한다고 그랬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무리 빨리 한다고 그래도 삼월에서 사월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빠르면 삼월 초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이월에 발표하겠다고 그랬는데 이게 쉽지 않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업무 방법서가 발표되고 난 다음에 거기에 맞추어서 심화과정 문제집은 수정을 해야 됩니다. 바뀐 내용으로. 그게 시험범위니까. 그리고 나면 바뀐 부분에 대해서 심화 과정으로 여러분들에게 문제집을 예, 예, 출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대략 삼만 팔천 원 정도 예상하고 있다. 이것도 별도로 구매하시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자, 다음. 왜 별도로 구매한다고 얘기하시는지 잘 아시죠? 예, 수강하고 별도로. 수강과 별도로 구매하십니다. 수강, 수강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수강하고 나면 책, 교재는 있어야 되니까 수강과 별도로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보면 이제 개강 얘기하겠습니다. 개강. 개강은 지금 공개 강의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미 개강이 됐다는 얘기죠. 공개 강의 중입니다. 공개 강의 중. 오늘, 예, 오늘 날짜부 일월 삼십일일부로 제육 강 올라갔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사이로 여러분들 지치지 않을 만큼 공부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강의는 몇 회 몇 회에 상관없이 몇 강 몇 강 하면서 순서대로 제목을 붙여서 계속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현재 공개 강의 중이에요. 개강이 이미 시작됐습니다. 이 강의로 계속 할 거예요. 자, 그럼 수강료는 얼마냐? 아, 수강료 얘기가 나오면 현금을 내야 되냐? 예. 현금, 현금 수강 가능합니다. 다음, 내일 배움 카드도 가능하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일 배움 카드. 지금 내일 배움 카드 수강을 위해서 적극 링크 중에 있습니다. 그게 고용노동부에서 허가가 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시간이 지체되고 있습니다. 그게 대략 허가가 나는 게 이월 십일쯤 허가가 나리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정식 개강은 언제가 되느냐? 이월 십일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월 십일. 그동안 계속 그럼 뭐 할 거냐? 공개 강의 할 겁니다. 그럼 공개 강의해서 기본 단원별 문제집을 쫙 몇 강, 몇 강, 몇 강, 몇 강 해가지고 할 거예요. 대략 육십 강 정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강의 끝나면 이 수강료 내일배움카드 사십만 원, 현금 수강 특별 할인 삼십만 원. 지금 특별 할인 기간이죠. 나중에 할인 기간 끝나면 사십만 원 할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데, 그러면 이렇게 하면 기본 단원별 문제만 하는 거냐? 아니고 시험 볼 때까지 심화과정 문제풀이 과정까지 쭉 한꺼번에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이 한 번 수강으로 언제까지요? 시험 종료 후, 시험 종료가 언제느냐면 구월 오일이니까 그 후에 시월 말까지. 왜 그러냐면 공부에 여운이 남으니까 그때 뒤돌아보면서 쭉 보시라는 거예요. 시월 말까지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금액으로. 아, 그러면 이 금액으로 뭘, 뭐를 듣느냐? 예, 그렇죠. 지금 현재 저희가 개강하고 있는 것은 뭐만 개강하고 있습니까? 손해평가사 이 차 시험, 이 차 시험, 이 과목만 하고 있죠. 이 과목만. 이 과목만 하고 있습니다. 이 과목만 제가 강의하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시험 종료 후 시월 말까지 이 금액으로 기본 단원별 문제집, 심화과정 문제집, 심화과정 문제집 대략 육십 강 계획하고 있습니다. 기본 단원별 문제집 대강 육십 강 계획하고 있고요. 다음에 심화과정 문제 예, 대강 육십 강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과목만 해서 약 백이십 강 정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일 과목은 어떻게 할 거냐?
이 과목만이니까 일 과목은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물으시는 분이 있는데, 일 과목은 지금 담당 교수님을 섭외 중입니다. 섭외 중인데 일 과목 교수님이 섭외가 안 됐었을 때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제가 훈수만 하겠습니다. 훈수. 짧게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정확하게 훈수만 하겠습니다. 예, 훈수만 세 번에서 네 번. 예, 그러니까 삼 강에서 사 강 정도 훈수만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강의를 쭉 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교재는 수강과 상관없이 별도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수강 안 하셔도 구매하셔도 전혀 상관이 없으시고요. 다음에 교재 안 사고 수강만 하셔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네, 별도니까. 근데 여기 수강할 때 이 책으로 하면 교재가 필요하겠죠. 그러면 수강료 삼십만 원에 교재료 지금 할인한다고 그런다면 삼십, 삼십만 원에 삼만 천오백 원에서 삼십삼만 천오백 원 이렇게 해서 수강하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심화 과정 들을 때 다시 책은 삼만 팔천 원 정도에 별도로 또 구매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 내일 배움 카드로 수강하시는 분들 교재는 자부담입니다. 이 수강 카드로 교재를 사실 수는 없습니다. 이건 현금 부담 하셔야 됩니다. 예. 자, 여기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일 회, 오 회 시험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일 회에서부터 사 회까지는 중요 부분에서 이렇게 깊이 있게 놨어요. 시험이. 그런데 오 회 시험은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입니다. 오 회 시험은 깊이는 조금 덜하고 넓게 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넓게 놨어요. 그러면 결국은, 결국은 이렇게 일 회에서 사 회까지 시험의 중요 부분에서 깊이 있게 놨다면 이 면적과 이 면적은 비슷합니다. 범위가 넓어지고 여기는 깊이가 깊었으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결국 넓이는 비슷하다. 공부한 양은 비슷하다. 이런 말이죠. 그러, 그러다 보니 이번 육 회 시험은 오 회 시험처럼 이렇게 하고 육 회 시험 준비는 요만큼을 좀 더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회차가 더해지니까 이렇게 추가적인 부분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 회 시험 대비하는 부분처럼 공부하는 부분이 예, 기본 단원별 문제집이고요. 이번 육 회에 대해서 대-, 시험 공부하는 부분은 바로 심화 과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미 심화 과정 문제집의 기초는, 문제집의 기본은 전부 다 완료되어 있다. 그런데 업무 방법서가 발표되면 거기에 맞추어서 문제집을 다시 바꿔야 되니까 내용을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함으로 여러분들의 합격이 합격에 보탬이 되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부분, 교재 또는 수강 이 부분에 여러분들 많은 질문이 있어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참조하시고 여러분들의 합격에 보탬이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